안녕하세요. 저는 박수진입니다. 이번에 공연에서는 PD 역할을 맡았습니다. 사실 막 뜻을 찾아보기도 했는데 어렵더라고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공정은 그래도 과정 안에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. 더 좁혀서 생각해보면 발언권을 모두가 가지고 있느냐, 그리고 발언권이 없는 사람은 누구인가, 그리고 발언권이 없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까지를 들여다 볼 수 있어야 공정해지지 않나, 이 정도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우선은 헌법을 이제 소재로 한다고 해가지고 어렵겠다, 이 생각 사실 처음 들었고요. 그리고 공부 많이 해야겠다, 이 정도 <laughs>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연극 안에서요, 그 제헌헌법을 소재로 다큐멘터리가 만들어지는데요. 그 다큐멘터리를 찍는 PD예요. 근데 그걸 처음부터 제가 기획했던 건 아니고 이전에 촬영하던 PD님이 있었는데 어떠어떠한 이유로 이제 제가 대신 촬영을 이제 마무리하게 된 거죠. 이름은 사실 이제 저희가 지었는데 저는 박연수 PD입니다. 이게 연출님하고 작가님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말을 별로 안 믿는 것 같아요, 이 친구가. 그러니까 어떤 감정을 이 말에 실어서 드러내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게 저한테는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말을 믿지는 않지만 엄청 감정적인 사람이기는 한데요. 근데 그런 게 조금 유사하면서도 다른 것 같아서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결국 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그 연결이겠네요. 아주 먼 얘기 같은 제헌헌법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과 지금 우리 시대를 어떻게 연결하고자 했느냐. 이정 PD가. 여기 작품의 이름들이 뭐 이제 PD, 작가, 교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양구 작가님께서 이름을 지어봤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다들 작명을 열심히 했는데 그게 기억에 남습니다. 여기 인물들이 크게 선악이 없는, 그러니까 선악으로 이렇게 구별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저희가 살 때도 그렇잖아요. 근데 대부분의 작품에서는 어떤 인물이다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작품의 인물들은 인물들끼리도 각각 이 인물에 대해서, 이 인물의 말에 대해서 다르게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게 현실적이기도 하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.
결국에는 이제 헌법이나 제헌헌법 그리고 막 공정 이런 주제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근데 아까 그 대사처럼 그거를 우리 시대랑 이제 연결지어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관객분들도 보시면 본인의 위치나 뭐 본인의 주변 환경 뭐 이런 거랑 이렇게 동떨어진 얘기가 아니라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 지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많이 찾아와 주세요. <laughs>